침묵을 지킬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빨리빨리 처리해주면 되는데 이 광산구청 구청장께서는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공무원들은 왜 그럴까요? 구청장이 안 움직여 공무원은 안 움직이죠. 왜? 예산이 있어야 되니까. 이거 하려면 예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산 쓰지 않겠다 이거예요 지금. 도민일보 칠면입니다. 이성호 기자가 전했습니다. 광주 광산구는 광산구 삼도동 구령지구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사업 조성공사 현장에서 발암물질을 포함한 폐아이콘, 폐콘크리트, 폐자갈, 폐타이어 등 개인 부지에 폐기물 불법으로 매립됐다는 의혹이 제기돼 파문이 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도대체가? 이게 마을의 말입니다. 농어촌 마을에 어, 이 하수도 정비사업 조성공사를 했는데 발암물질로 포함된 폐아스콘, 아스콘이라는 게 그 우리가 말하는 그, 그 저기 아스팔트 빠는 그, 그걸 아마 말하는 겁니다. 까만 그, 그걸 이제 아스콘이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폐아스콘, 폐콘크리트, 폐자갈, 폐타이어 등이 개인 부지에 폐기물이 불법으로 매립됐다는 의혹이 지금 제기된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발암물질들이죠. 이게, 이게 다 석유에서 뽑아내는 거니까 폐아스콘이라든가 폐콘크리트, 어, 폐타이어 이게 다 이게 석유에서 뽑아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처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렇습니다. 삼도 주민 A, A씨 개인 부지는 송학동 이백삼 다시 십삼 회 일 필지로 면적은 이 점 칠 평방미터의 불법 폐기물의 폐기물과 평덕마을 하수처리장 부지에서 나온 폐기물이 정상 처리되지 않고 불법으로 매립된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광산구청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도 주민 A씨에게 신동 삼백육십오 다시 오 외 한 필지 오수관과 오수관로 사업장 부지와 구령지구 대도로변에서 작업 후 나온 양질의 흙으로 성토를 해주는 조건과 경작을 못한 피해 보상을 해주기로 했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유월에서 칠월까지 성토 완료 후 후반기 농사를 경작할 수 있도록 협조하겠다는 약속이, 약속이 광산구청의 꼼수에서 현재까지 사 년 동안 속았다는 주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뭐 이렇게 잘 해주겠다고 했는데 광산구청이 좀 몇 군데가 이렇게 문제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 서산, 광산, 진도. 물론 여기 있는 기자분들이 아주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아니 왜 저 지역은 이렇게 맨날 문제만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다른 지역도 파면 나옵니다. 근데 안 파고 있지 않나 하는 의견. 여기 우리, 우리 이 기자들 지금 보도해 주시는 이 기자들, 김희정 기자를 비롯해서 이성우 기자, 그 다음에 그 여기 어디죠? 어, 여기 어디 서산시에, 서산시에 우리 신종기 기자, 아, 나주시에 신종기 기자, 그 다음에 서산에 누구, 누구예요? 아, 제가 좀 잠깐 서산에 정진석 기자, 정진석 기자, 정진석 기자, 신정기 기자, 이성우 기자, 김정희, 아니, 저기 기자, 아, 진도에 어, 이렇게 이런, 이런 분들이 아주 그냥 열심히 이, 대부분 다 여기 사시는 분들입니다. 김희정 기자도 거기 지금 진도에 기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진도를 사랑하시는 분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나주에 우리 그 정진석 기자도, 서산의 정진석 기자도, 또 나주의 그 신정기 기자도 다 나주를 사랑하고 또 서산을 사랑하고, 또 이성호 광주 광, 광산구의 이성호 기자도 광주 광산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려고 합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니 그 지역은 사람들이 이상한가, 왜 저렇게 맨날 비리만 했어, 이렇게 오해하실까 봐 제가 바로 잡습니다. 광산구 비서실장은 구청장에게 보고했고 민원 내용을 알고 있다. 부서에서 처리해야 된다고 밝혔다고 전했, 전했습니다. 현재까지 광산구청 공무원이 다 네 번에서 다섯 차례 인사 이동이 생길 때마다 똑같은 내용으로 전달했지만 현재까지 광산구청은 침묵을 지키고 있다는 입장으로, 왜 이걸 침묵을 지키고 있을까요? 이게 침묵을 지킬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빨리빨리 처리해주면 되는데 이 광산구청 구청장께서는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공무원들은 왜 그럴까요? 구청장이 안 움직여 공무원은 안 움직이죠. 왜? 예산이 있어야 되니까. 이거 하려면 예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성토해줘야 되고, 그다음 피해 보상해줘야 되고. 예산이, 예산이 있어야 돼. 예산 쓰지 않겠다 이거예요 지금. 이래서 지금 못하고 있는 겁니다. 광산구청 관계자는 지난 팔월 성토를 완료하였다. 비서실장에게 보고했고 성토 부분과 민원인이 조치사항은 현장 소장과 확인해 협, 협의하였다고 하, 하겠다고 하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광산구청 관계자는 불법 폐기물 매립이 확인되면 폐기물 관리법에 의거 사법경찰 및 시청에 고발된다라고 밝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관리법 제육십삼 조는 각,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 경우 징역형과 벌금형을 병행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삼도, 삼도 주민 A씨, 삼도 주민 A씨는 광산구청 요청으로 십 년생 감나무와 매실나무를 본인 비용 칠십오만 원으로 처리했고 성토 높이는 일 점 삼 미터 부지 내에는 불법 폐기물과 정화시설 사업장에서 나온 사실, 사질토 폐기물이 매립되어 있다며 이어 수사도 받겠다. 원상복귀시키면 땅속에 불법 폐기물이 확인될 것이고 행정에 대한 고소 고발들이 등이 조치를 취할, 취하겠다고 부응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그렇죠? 이거 시에서 하는 일이, 구에서 하는 일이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심각합니다. 현재 A씨는 지난 이일과 팔일에 광산구청 비서실장과 실국, 실과장에게 원상복구를 요청했고 광산구청 관계자들이 녹취록도 확보한 상태라고 전하며 삼도동 구룡지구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 사업에 따른 의혹성, 폐, 의혹성 불법 폐기물과 추진 과정에 따른 행정 행위 등에 대한 전체적인 감사와 전반적인 경찰 수사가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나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광산구 삼도동 구룡지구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 사업이 총 사업비는 사십육억 칠천만 원으로 총, 총 공사비는 약 삼십일억 팔천만 원이고 이천십칠 년 오월 설계 용역 착수하여 이천이십 년 십이월 공사 총괄 및 일 차분 착공하였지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민원 발생이 되어 일 년 넘게 공사가 일 차분이, 일 차분이 일시 정지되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공사 정지 사유는 주변 마을에서 마을 하수 처리장을 신동 삼백육십오 다시 일 외 일 핀, 한 필지 설치에 반대하였고 해당 부지에 설치할 경우 주변 농경지 및 마을의 악취가 발생하여 피해가 발생되기에 광산구청에 민원을 사-, 신청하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광산구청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사업 현황 설명 및 주민의견 청취 등 두 번에 걸쳐 주민 설명을 하였지만 삼도동 주민들이 전혀 모르는 내용이었다고 전하며 삼도 주민 B씨는 구청 설명회 내용도 조용히 처-, 처리하라고 해서 몰랐고 후에 알았을 때 동네에서 민원을 넣, 넣어서 중지시켰다고 표, 중지시켰다라고 표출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삼도 주민 C씨는 나중에 확인해보니 구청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구성되었기에 이것이 바로 구청이 바라는 꼼수다라고 꼬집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차 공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공사 완료하였고 일 차, 이 차 사업 내용은 오수관로와 하수 처리장 한 개씩이고 공사 비용은 약 십억 원, 십오억 원을 사용되었고 현재 삼 차분은 미발주 상태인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광주시청 관계자는 광산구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사업은 광산구에서 처리하고 공사비는 광산구청에서 공사비 요청 시 광주시청 영산강 유역 환경청 환경부에 체계적으로 의뢰해서 공사, 공사비가 지급된다라고 밝혔다고 이성호 기자가 도민일보 칠 면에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